백인보다 하얗다는 요즘 한국인 피부 근황이라는데 750년 전 서양인이 기록한 조선인 외양에도 이런 말이 있었음.
백색보단 창백하면 나처럼 피부가 환하다. 에스파냐 귀족 같은 피부다.
그런데 우리는 원래 흑인이었음. 그 이유는 첫째, 최초의 인류 화석은 아프리카에서 발견됐어. 즉 현생 인류는 아프리카에서 처음 등장했고 인간의 뿌리가 흑인에서 시작됐단 걸 의미하지. 둘째, 고릴라와 침팬지의 DNA와 우리는 98% 유사해. 이 말은 인간, 고릴라, 침팬지가 공통 조상에서 분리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고 영장류들의 피부색이 모두 흑색이니 최초의 인류 피부가 흑색이란 걸 증명하지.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얀 피부를 가지게 됐냐고? 일단 흑인이 피부색이 까만 이유부터 알아야 함. 아프리카 대부분은 적도 부근에 걸쳐져 있음. 여기는 자외선이 엄청 세. 그래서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멜라닌 색소가 많아져서 피부색이 짙어진 거야. 그러다 먹이를 찾아 인류들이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자외선이 적은 곳에 정착했고 더는 멜라닌이 필요 없어진 거지. 멜라닌이 많으면 비타민 D 합성이 지연돼서 구루병, 골다공증, 당뇨병 여러 질병을 안고 살아야 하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인간은 환경에 잘 적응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DNA가 재설계되고 진화한 것뿐. 우리는 모두 하나야. 그런데 피부색을 차별의 도구로 삼으면 스스로의 뿌리를 부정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 어때? 과학으로 세상이 작동하는 원리를 꿰뚫어 보니까 편협한 사고에서 벗어나 훨씬 시야가 넓어지지. 세상의 선명도를 높이고 지적 자극을 받고 싶으면 궤도가 추천한 이 책 꼭 읽어봐.